그 디스크라고 그랬다면서 MRI 찍으라 했다면서요? 전혀 아닙니다. 볼록 더 튀어나왔는데 집중적으로 누르는데 통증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디스크 병변 아닙니다.
네.
자, 그럼 배를 누를게요. 네. 배도 통증이 없어요. 제가 원하는 복부도 이거 백 점짜리예요. 어, 뒤로 나한테 뒷걸음질 쳐서 오네? 여기는 바로 오죠.
네.
저를 핥아요. 하지 말라고.
네.
아, 너무 건강한 거지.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이제 가도 돼. 또 혈당 다 정상이고 다 백 점 만점에, 이것도 백 점 만점에 천 점 드리겠습니다. 다 정상인데 이 허리가 여기 휜 게 나와요.
네.
그렇죠? 네. 흉추 십삼 번, 십이 번이에요.
네.
십일 번이에요. 십일, 십이, 십삼이 약간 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런 거 디스크 병변 아닙니다.
네.
흙을 밟고 살아야 되는 동물이 실내에 들어오면서 장판이라든가 마룻바닥에 살면서 운동을 안 하면서 이렇게 만곡된 거예요. 하늘 방향으로 솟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는 허벅지 근육이 없거나 고관절이 아프거나 복부 통증이 있는 애들이 이렇게 들려버린 거예요.
네.
모래밭, 잔디밭, 우레탄 바닥 있죠?
네. 네.
놀이터 이런 데서 놀아주면 다 일자로 펴집니다. 오른쪽과 왼쪽 다리를 봤을 때 차이점이 있습니다. 찾을 수 있겠어요?
조금 더 얇, 얇은가요, 왼쪽이?
어, 백 점. 오른쪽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얇아 보이지 않아요?
네.
여기에 고관절에 통증이 박혀버렸다는 거예요. 네. 통증은 안 찍히니까. 통증 때문에 이, 이게 덜 딛다 보니까 이렇게 빠진 건데, 그럼 통증의 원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소파라든가 침대에서 딱딱한 바닥으로 뛰어내리면서 통증이 여기 박힌 거예요.
얘가 지금 고양이랑 살거든요.
아,
새벽마다 우다다를 하는 네.
우다다 하죠? 예, 그런 애들에서요.
이제
예, 바닥에 그래서 태권도장처럼 푹신푹신한 거 빨아가지고, 예, 예.
네. 원래는 푹신푹신한 거를 했었는데 또 누가 그러면은 또 얘네들이 안 좋다, 관절 안 좋다 그래서 좀 이렇게 되게 얇은 얇, 네, 얇은 그 일 년 전에.
네. 예. 얇은 거, 일, 일제 뭐 이런 거 비싼 거. 예. 어, 그거 깔아서 그런 거예요? 예, 지금 이 통증은 박혀 있는 거예요.
네.
박혀 있는 건데 한약으로 날려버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운동을 도와주셔야지 그게 빨리 풀려요. 근데 통증이 날아갈 때 잠을 많이 잘 거예요.
네. 흙바닥에서 이제 산책을 할 때도 그럼 안아주지 말고 그냥 계속.
네. 아니죠. 그럴 때는 보행기에 태웠다가 내렸다가 태웠다가 내렸다 이렇게 반복해서 운동하게 해줘야죠.
네. 계속 덜덜덜덜 덜덜덜 떠는 건 왜예요?
어, 그것도 되게 중요한 질문 하셨어요. 덜덜덜 떠는 이유, 몸 겉과 바깥에, 그러니까 스스로 몸과 음, 플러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positive positive nega-, negative negative를 스스로 맞추는, 오토매틱으로 맞추는 과정인 거예요.
네. 네.
됐지? 알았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귀엽게 생겼네.